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자, 엘브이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 짜장면을 먹고 낮잠을 잤더니 패턴이 완전 꼬여가지고 새벽부터 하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짜장면을 먹으면 졸려요. 그래서 한 일 년 만에 먹었는데도 여전히 똑같네요. 자, 이렇게 패턴이 꼬였을 때는 잠을 많이 못 자서 집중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좀 어려운 증강보다는 쉬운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진짜 쉬워요. 자, 곡궁 스타트면서 쉬바나에 뇸뇸이 페어 나왔다. 머리 비우고 형상변환자 스몰더 덱 가면 됩니다. 자, 제가 요즘 형변 스몰더 덱을 종종 했는데 이게 구 레벨을 가는 게 되게 중요한 덱이긴 해요. 근데 구 렙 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렙 때 이성을 계속 빨리빨리 붙이면서 가야 돼요. 몇 번 해보니까 느껴졌습니다. 어? 뇸뇸이가 이상해졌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곡궁 스타트인데 워익까지 이성이 붙는 상황이다? 자, 이럴 땐 워익 reroll deck도 볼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돈이 나오면 워익을 잡고요. 안 나오면 블리츠를 팔고 붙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메타가 에이피템 나오면 조이나 아리한테 템을 주면서 요새, 제라스 이렇게 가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형상 변환자가 잘 나오면 형변 스몰더 덱을 보면 돼요. 야, 근데 유연함 나왔습니다. 아, 오늘은 진짜 쉬운 거 가려고 그랬는데 제가 또 유연함은 참을 수가 없기는 해요. 야, 조련사도 떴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일 등 확률을 보는 게 좋습니다. 자, 일 등 확률이 유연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자, 사냥꾼 나왔어요. 자, 이거 자, 일단 빌드업부터 좀 구성을 하고요. 자, 제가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자, 일단 워익 이성 붙었으니까 워익 그대로 쓰는 걸로 하고요. 자, 레벨업하고 선봉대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자, 사냥꾼 상징은 워익이 에이디니까 워익한테 주는 거 좋아요. 자, 럼블도 하나 잡아놓겠습니다. 어, 징크스 빨리 나왔네요. 자, 이러면 일단은 쉬바나를 빼주고 럼블에 징크스 쓰는 걸로 가도록 하고요. 자, 당장에 템을 만들어 줄 거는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템을 한 개씩 넣어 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야, 패턴이 꼬이니까 오늘 약간 입도 꼬이네요. 자, 이걸 레벨업 하면서 사냥꾼 집어넣어주는 거 좋아 보입니다. 자, 사냥꾼이 처음에 앞라인만 좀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사사냥이 빨리 들어갔을 때 연승이 가능해요. 지금 이제 워익 이성 붙어 있으니까 사사냥꾼 집어넣어주면 일단 오 연승은 거의 확정이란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냥꾼 상징이 나왔을 때 원래는 이제 오공 징크스 덱을 많이 보잖아요. 근데 이번 판은 오공 징크스 덱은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공 징크스 덱은 이제 오공 징크스 쓰면서 육사냥꾼을 집어넣는 건데 유연함 때문에 상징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럼 이제 그 상징들이 랜덤으로 나올 거다 보니까 오공 징크스를 했을 때 상징을 쓸 수가 없습니다. 자, 템은 일단 연승을 위해서 당장에 강한 걸 갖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일 좋은 건 여기서 워모그였는데 워모그 뺏겼으니까 일단 오공 장갑으로 가긴 가겠습니다.
그냥 오공 징크스 덱 안 한다 그랬어요. 이자 볼 수 없을 것 같으면 오공을 팔고요. 근데 지금은 일단 이기면 이자를 볼 수 있습니다. 오공 들고 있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버릴 것 같아요. 자, 이러면 도장을 만들어 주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인수, 자, 이러면 뇸뇸이한테 주겠습니다. 이게 원래 사냥꾼 덱을 할 땐 도장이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이번 판은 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냐면 육사냥꾼을 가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오공 징크스 덱을 할 때는 사사냥꾼이에요. 근데 사사냥꾼에서 일 원짜리 유닛한테 아이템을 주는 거는 별로 효율이 좋지가 않은데 육사냥꾼은 얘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도장은 이제 뇸뇸이나 아니면 트위치, 만약에 나중에 템이 너무 부족하다 싶으면 올라프한테 넘기면 되고요. 자, 사냥꾼이 겹치긴 겹쳐요. 근데 겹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오연승을 위해서 배치를 좀 바꿔줄게요. 자, 요즘 세라핀이나 소라카를 쓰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좀 약간 퍼트려 놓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라핀 반대편에 있으면 조금 위험해요. 그래서 트위치만 왼쪽으로 빼놓고 나머지 오른쪽으로 온 겁니다. 자, 이러면 이제 오공을 갖다 버리고요. 그러니까 이게 오공 징크스 덱은요, 시너지가 딱 맞아요. 근데 거기서 유연함이 나오면 되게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지금 이 상태로 최대한 연승을 해주면서 구 레벨을 가서 형상변환자 브라이어를 가는 겁니다. 근데 이번 판은 브라이어까지 가는 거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뭐야?
그래서 징크스를 키울 게 아니다 보니까 구인수를 원래 안 줘도 되는데 일단 나왔으니까 구인수 주긴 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도장은 뇸뇸이나 트위치 이렇게 그대로 가고요. 자, 징크스는 곡궁템은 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상변환자 나왔습니다. 이러면 이제 형변 브라이어 가는 건 확정이에요. 곡궁템은 징크스, 비에프 쪽은 올라프랑 브라이어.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녁 갑주까지도 바로 줘버릴게요. 자, 저녁 갑주는 방어력을 깎기 위해서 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 징크스를 키우는 버전을 갈 때는 징크스 자체에 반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안 줘요. 근데 이번에 이제 징크스 위주의 캐리 덱이 아니기 때문에 저녁 갑주 줘도 됩니다. 분노 조절 문제도 좋아요. 네, 근데 너무 탱 쪽이 부족한 덱이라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야, 솔직히 다 좋아서 좀 고민이 됩니다. 자, 이상한 금요일도 돌리고요. 야, 둘 다 또 좋은 거 나왔습니다. 자, 지금 당장의 상징을 못 쓰는 상황이었으면 판도라 아이템을 무조건 갔는데 그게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행운의 장갑도 좋습니다. 행운의 장갑 갈게요. 다행히 행운의 장갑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행운의 장갑이 안 나오고 나머지가 나왔어도 다 괜찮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평균 순위도 비슷했고요. 그 우리가 하는 덱이 체력이 올라가든 공격력이 올라가든 아이템을 주든 다 좋아요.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증강체가 별로 좋은 게 안 나오더니 이게 한 번에 몰아서 나오네요. 자, 일단 이대로 좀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이건 진 것 같습니다. 제가 레벨업을 할지 말지 좀 고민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 상황에서 너무 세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레벨업 안 하고 그냥 돈을 쬐습니다. 근데 이런 것도 있잖아요. 미리 탐색을 해보고 너무 센 상대가 있었으면 칠 레벨을 찍었어야 됩니다. 그게 훨씬 더 좋은 플레이예요. 자, 그리고 이제 행운의 장갑을 먹었다고 해서 무조건 도장을 만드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구인수랑 그리고 이제 상징들을 브라이어한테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 풀템들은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망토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피바라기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자, 재조합기는 무조건 골라놔야 되고요. 브라이어템이 지금 사냥꾼 상자 하나 있는 거니까 템 두 개 더 만들어야 됩니다. 그 방템도 이제 저녁 갑주가 있기 때문에 방템도 두 개 더 만들어도 돼요. 그 나머지를 이제 다 도장으로 주면 됩니다. 자, 이걸 만약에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오공 징크스 덱을 간다고 쳤다면 계속 칠 레벨에 머물면서 돈을 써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템이 더 나오는 거 처리도 안 되고 상징이 더 나오는 거 처리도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게 점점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대로 계속 오십 원 유지하면서 팔 레벨까지는 일단 가겠습니다. 자, 그나마 우리가 최종 조합 좀 기본 틀을 좀 다질 수 있는 거는 일단 사냥꾼 여섯 마리는 들어가면서 브라이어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브라이어에 연관된 이제 형상 변환자, 그 유닛들 중에 좋은 것들을 좀 써줄 겁니다. 근데 뭐 제일 좋은 거는 스웨인, 나서스, 쉬바나 이렇게 쓰는 걸 거예요. 왜냐면 이제 뇸뇸이를 쓰니까 쉬바나 들어가면서 용을 챙길 수가 있고, 트위치 들어가니까, 올라프 들어가니까 스웨인 들어가면 서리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짜는 건데 형상변환자 문장이 있기 때문에 육형변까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니코가 더 좋으니까 니코를 써주도록 하고요. 일단 자석 제어기 다 쓰겠습니다. 저녁 갑주도 돌릴까 좀 고민이 돼요. 보호술사, 보호술사 괜찮습니다. 자, 주술은 하나 골라주면서 피관리 좀 해줄게요. 일단 럼블은 나중에 버릴 거니까 좀 헷갈리는 아이템들은 럼블한테 넣어놓으면 됩니다. 자, 가고일을 줄지 말지 좀 고민이 되는데, 근데 가고일 줘봤자 좀 이제 효율이 잘 나오는 유닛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고일 주면 피바라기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낱개 아이템 하나 돌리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럼 지팡이를 돌릴 것이냐 아니면 조끼를 돌릴 것이냐. 근데 웬만하면 지팡이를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냥꾼 덱이다 보니까 에이디 유닛이 너무 많아서 지팡이템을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처리하기가 어렵습니다.
마지막 증강도 다 맛있는 것만 나왔어요. 일단 초월은 오래 버티는 덱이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주사위 던지기가 원래 제가 되게 안 좋아하는 증강인데 이번에 행운의 장갑 때문에 좋습니다. 아 근데 이거 황금알을 못 참겠어요. 아, 황금알로 가겠습니다. 자, 니코 이성 일단 붙이고요. 니코도 안 쓸 겁니다. 자, 팔 레벨 바로 찍고 한번 돈 써볼게요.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보호술사 상징이 나와서 바드도 결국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용의 힘이 차오르는.
자, 일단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최종 조합 확실히 쓰는 유닛들은 일단 바드, 그 나머지 육사냥꾼 거기까지만 생각을 해놓을게요. 원래 오공 징크스 덱에 바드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번 판에는 제가 바드를 안 쓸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보호술사 상징이 나오면서 바드가 들어갔을 때 시너지 두 개 받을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쓸 것 같습니다. 자, 스몰더 빨리 나왔는데 스몰더도 잠깐은 쓸 수 있습니다.
난 물러서지 않아.
자, 모로 연성은 먹을게요. 자, 황금알 먹었을 때는 나중에 버릴 유닛도 일단 이성을 붙이는 게 좋습니다. 자, 바드 빼고 스몰더 쓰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자, 피바라기 떴고요. 자, 이 정도면 일단 지금 당장에는 굉장히 세 보이긴 합니다. 지팡이 제조합기 돌립니다. 자, 템 이렇게 나왔으면 밤의 끝자락 쓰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스몰더를 버릴 거라면 밤의 끝자락을 지금 만들어 놔도 되기는 하는데 이게 또 어떤 식으로 아이템이 구성이 될지 아직 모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밤의 끝자락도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은 아닌데 이게 또 사냥꾼한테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건 장갑 갖고 오면서 도장 한 개 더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더 이상 도장을 줄만한 유닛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니코를 나중에 버린다고 했으니까 만들어서 니코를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스몰더를 줘도 되긴 합니다. 자, 그리고 주술 하나 사야 돼요.
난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
자, 천천히 좀 생각해보면서 돌리겠습니다. 보호술사 때문에 지금 제가 라칸을 살짝 고민하고 있어요. 자, 올라프는 잡아야 되고요. 자, 하급 모방도 하나 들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우리가 저코스 유닛이 지금 몇 마리가 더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급 모방이 이제 사 원짜리긴 하지만 reroll을 안 돌려도 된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득입니다. 라칸 버리고 하급 모방을 잡아줄게요. 자, 코그모 나와야지 육사냥꾼 할 수 있어요. 무장해제는 골라줘야 될 것 같고요. 올라프 들고 있겠습니다. 자, 이게 원래 제가 코그모 같은 게 눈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 놓는 편인데 지금 이게 버그가 있어요. 상점에 뜰지 안 뜰지 모르겠습니다. 자, 밤의 끝자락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길만 해요. 자, 아직 육사냥꾼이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되게 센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졌긴 졌지만 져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황금알은 터트릴 수 있어요. 우리가 세 번이나 이긴 게 굉장히 큽니다.
아, 스몰더 이성이 붙는다? 야, 스몰더 이성이 만약에 붙는다고 치면 이제 브라이어를 빼고 쓰면 되기는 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스몰더한테 육사냥꾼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사냥꾼 상징이 들어가는 거? 그렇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스몰더는 완전 평타 딜러기 때문에 구인수가 없으면 되게 약해요. 징크스템을 넘겨주면 되긴 합니다. 자, 나서스는 잡아놔야 되고요.
뭐야, 아프지도 않은데 기분만 망쳤잖아.
자, 주술 하나 먹어놓고 생각할게요. 선봉대, 선봉대도 필요가 없으니까 저것도 돌려야 되긴 합니다. 어, 이제 더 이상 공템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어가지고 벨트 고르면서 워목으로 가도록 하고요. 자, 선봉대 상징 나온 것 때문에 지금 럼블을 언제 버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자, 코그모 들고 있겠습니다. 근데 천천히 해도 돼요. 너무 큰 실수만 안 하면 됩니다. 왜냐면 어차피 황금알은 터뜨릴 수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이거를 빨리빨리 해가지고 황금알을 한 턴이라도 더 빨리 터뜨리는 게 훨씬 더 좋은 거기는 해요. 어, 야, 일단 브라이어 떴고요. 자, 브라이어 떴으면 바로 교체해 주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질리언 안 쓰고 올라프 들어가면서 육사냥꾼 바로 받아주면 되고요. 자, 그대로 다 브라이어한테 템을 넘겨주겠습니다. 어? 야, 근데 밤의 끝자락이 없어졌습니다. 여기 있네요. <laughs> 자, 아니, 밤의 끝자락 때문에 시간 끌렸어요. 자, 나머지 아이템들은 전부 다 이제 올라프한테 나눠서 주겠습니다. 물론 이제 올라프한테 도장을 줘도 되긴 합니다. 근데 이제 형상 변환자 문장을 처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올라프한테 들어가는 게 근접이라서 제일 좋아요. 지금 이대로 이제 활용되는 것들은 쓰고 있다가 재조합기가 나오면 선봉대 상징을 빼주면서 돌려주겠습니다. 자, 돈을 많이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좀 이제 템 처리가 어려울 때는 구 레벨 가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자, 니코도 팔고요. 자, 도장을 쉬바나한테 넘겨주겠습니다. 자, 주술 한 개 사고요. 어차피 다음 턴에 터집니다. 돈도 우리가 아끼면서 왔기 때문에 이건 다음 턴에 구 레벨도 찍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우리가 사 스테이지 때 세 번을 이기지 못했다면 당연히 바닥까지 돈을 써가지고 전부 다 이성을 붙이고 좋은 전투 주술로 황금알을 터트릴 준비를 했어야 됩니다. 자, 피가 많이 깎이긴 했지만 대신에 일 등 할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올라간 거예요. 우리가 그만큼 돈을 많이 쬐으니까. 야, 이거 나서스 먹는 것도 좋아 보여요. 조합은 일단 얼추 된 것 같습니다. 여기서 구 레벨 찍고 나서스 들어가면 사형변에다가 화염상징까지 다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대로 이제 바드 집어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구 레벨 가겠습니다. 자, 방템이 많이 나와서 나서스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니코는 바드한테 쓰도록 하고요.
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다기보단 헷갈려요. 자, 나머지는요 좀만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보호술사 상징을 줄라 그랬어요. 근데 보니까 지금 활력 증진 펜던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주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야, 이거 고민하다 진 거예요. 이게 원래 무조건 이기는 거였습니다. 자, 일단 돈 빨리 쓰고요. 이제 진짜 마지막 턴이에요. 자, 일단 올라프는 붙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방템 줄 유닛이 없으니까 쉬바나한테 다 넘겨주는 걸로 하고, 자, 도장은 뒷라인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게 깔끔한 것 같아요. 그 직전에 사신이 안 들어가서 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다시 생각해보면 되게 쉬운 판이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막상 조합을 짜고 보니까 되게 간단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어, 머릿속에 빨리빨리 안 떠오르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컨디션이 좋을 때 하면 이런 게 빨리빨리 떠오르는데 오늘은 제가 컨디션이 생각보다 좋진 않아요.
뭐야, 아프지도 않은데 기...
그래도 일 등 하면 장땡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번 판은 무조건 일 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피바라기 하나 더 먹어도 되고요. 올라프 주면 되니까. 이제 뭐 별로 할 거는 없습니다. 자, 체력이 없기 때문에 브라이어한테 먹이는 계속 주도록 하고요. 자, 주술만 좀 잡으면 돼요. 주술을 못 잡았습니다. 이게 주술이 전투 시작하고 나서, 그러니까 완전히 시작하기 직전까지만 어, 효과가 적용이 되고, 지금처럼 영 점 일 초라도 늦으면 적용이 안 돼요. 이게 다음 턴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래도 일단 사 등 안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걸 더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었다는 뜻이에요. 야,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아이템이 많다 보니까 황금 자재기까지 나오네요. 어, 이러면 재조합기 다 쓸 수 있습니다. 야, 여기까지 나올 줄 알았으면 저희가 아이템을 줄 때 고민을 안 했을 거예요. 자, 상징은 그렇게 좋게 나오진 않았고요. 자, 이러면 이제 수호자 맹세를 갈 수밖에 없고 나머지 상징도 질리언한테 넣어놓겠습니다. 야, 우리가 달콤술사를 이 시너지밖에 안 쓰는데 천 스택이 쌓였어요. 자, 이런 경우는 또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황금 자재기가 나올 거라고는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
너무 긴장해.
자, 도적단도 원래는 먹는 건데 이번에 먹어봤자 줄 유닛이 없네요.
분노의 날개.
십 레벨 가서 형상변환자 유닛이 하나 더 들어가면은 완전 깔끔하긴 한데 일단 십 레벨까지 갈 상황이 아닙니다. 어차피 게임이 곧 끝나요. 자, 상대방 쉬바나 쓰고 있기 때문에 은빛 수호 먹을만 하고요. 근데 솔직히 은빛 수호를 쉬바나 한 마리 때문에 잡는 거는 좀 안 좋기는 합니다. 근데 더 좋은 거를 뽑을 돈이 없어가지고 일단 먹었습니다. 근데 덱 파워 차이를 보시면 이게 질 수가 없어요. 브라이어가 일성이긴 하지만 일성이어도 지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템이 너무 많아요. 자, 방템 한 개 더 먹겠습니다.
짜잔! 니코가 다시 니코 속으로!
야, 근데 오늘 주술이 진짜 좀 맛있는 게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지진이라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 브라이어도 이성을 못 붙였고요. 자, 이런 걸 좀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근접 유닛은 일성일 때는 웬만하면 이 열에 두는 게 좋습니다. 지금 브라이어는 일성이긴 하지만 체력도 높고 밤의 끝자락도 들어간 상태라 제가 일 열로 배치를 한 거예요. 자, 일단 재밌긴 했는데 오늘은 좀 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후반부의 상태 보니까 이거 게임 더하면 져요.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건 자, 육사냥꾼 브라이어라든지 아니면 육마녀 라이즈라든지 이런 상징이 나왔을 때만 가능한 덱들을 좀 알고 계신 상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